안녕하세요. 중고차 딜러 주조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Q5 35TDI 콰트로 다이나믹입니다. 광택이 좀 전에 끝나가지고 지금 광택 끝나자마자 바로 가지고 올라온 거예요. 일단 좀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HID 정말 밝죠? 운전석 휠 상태는 좀 기스가 좀 있습니다. 좀 기스가 있고, 외관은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하고요. 뒤에는 기스는 거의 안 보입니다. 뒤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이쪽도 뒤에 휠 상태 좋습니다. 보니까 앞쪽에만 조금씩 스크래치는 있어요. 이 정도는 뭐 감안하셔야죠. 중고차인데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. 무사고로는 성능 점검이 나왔는데 지금 운전석 뒤에 문 교환이 있어요. 네, 이쪽 교환이 있습니다. 요거 외에는 뭐 다른 사고는 없고요. 네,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, 네, 앞쪽은 다 전동 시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실주행 거리는 91,287km 되어 있고요. 조금은 내비게이션, 네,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. 뭐 수입차는 아쉬운 게 하이패스가 없다는 점이죠. 예, ECM 룸미러 있고, 예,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. 예, 잘 열리나 한번 볼게요. 예, 선루프 잘 열리고 닫힙니다. Auto parking이랑 뭐 stop and go 전반적으로 기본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아우디가 실내가 이쁘다기보다는 그냥 깔끔합니다. 전반적으로 깔끔하고, 예, 뒷좌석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트 상태는 연식치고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운전석도 괜찮고 가죽이 좀 빵빵하네요. 네. 네, 뒷좌석도 이렇고, 네, 뒤에서 본 실내의 모습입니다. 그냥 깔끔하죠? 그리고 네, 전동 파워 트렁크예요. 요거는 스트럿 바입니다. 스트럿 바 사용하지도 않은 거는 새 거가 들어있네요. 들어있고 파워 트렁크 자동. 네, 뒷모습도 상당히 이쁘죠. LED 들어오는 게. 차가 힘도 정말 좋고요. 연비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. 아무래도 아우디가 뭐 벤츠나 BMW보다 좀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어요. 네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차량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세요.